안녕하세요. 묘장스님입니다.
반갑습니다.
예.
이번 시간에는 네. 어김없이 또 하반기 네. 범띠 운세를 한번 네. 알려주시면은 시청하시는 분들이 엄청 도움이 되실 거예요.
돈이 모였다 없어졌다 모였다 없어졌다 모였다 없어졌다 하는 과정을 겪으실 것 같아요.
어, 네네네.
하반기에 돈이 모일만 하면 나가고, 돈이 새끼가 있고 그 돈이 또 새끼가 있고 그 돈이 또 새끼가 있고, 어떤 건지 아시죠?
네. 음, 네네네네.
돈이 돈을 낳고 돈이 돈을 낳는다.
네네네.
어, 이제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
그리고 이 전화위복의 기운이 있어요.
네.
그 이 범띠분들이 뭔가 아주 힘든 상황에서 그 위기가 기회로, 네, 그런 운이 있습니다.
네네. 음,
그리고 투자 소득이나 이자 소득으로 반드시 재투자하십시오.
어, 네.
소비하지 마세요. 그 돈이 결국에는 몇 년 후에 종잣돈으로 변합니다.
네.
그러니까 만약에 아, 내가 뭐 어, 나 지금 이자 받았어.
네.
어, 뭐 내가 이렇게 해서 뭐 배당 받았어. 막, 막 이러, 이러면서 너무 어, 그 소비 쪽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 돈을 종잣돈으로 다시 한번 활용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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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이 결혼하신 분들은요, 특히 배우자 명의로 하세요.
네. 네.
반드시 배우자 명의로 투자하시는 게 실익이 있습니다.
어,
직장인은 자리 변동수가 있거든요.
네.
음, 그리고 지금 계속 구직하시는 분들 있죠.
네.
음, 그러니까 어, 어, 일자리를 그 찾아다니는 젊은 분들 계시잖아요.
자리, 일자리 구하시는 분들. 네. 네.
그죠? 퇴직하신 분들 있고, 네. 그분들은 크게 만족스럽지는 않지만 입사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.
음, 네.
실망하지 마시고.
취직이 된다는 거죠?
네, 그렇죠. 근데 단서는 뭐냐?
네.
그렇게 크게 만족스럽지 않다라는 거예요.
그래도 일단은 취직은 해야죠.
어, 그러면 어, 그 어떤 자리가 있다라는 거는 그 사람을 굉장히 많이 그 업을 시키는 것 같아요.
네.
그죠? 내 자리가 있다는 게. 네. 연애운은 제가 노래 잠깐 해도 돼요?
네.
이 노래가 딱 어울릴 것 같아요. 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그대를 다시 만나면. 왜 제가 이 노래를 범띠분들에게 불러드렸냐면 이분들은요, 하늘이 맺어준 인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제가 이 노래를 바치는 거예요.
아, 감사합니다.
음.
너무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.
<laughs>
어, 일단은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천생연분을 만날 거란 얘기잖아요.
음. 네. 하나, 여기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할게요.
네. 네. 키워드는 또 뭔가요?
조상이 맺어준 인연입니다.
어, 밑에서.
음, 이미 조상끼리 완벽하게 합을 치고 잡음 없이 만나는 인연이 되겠습니다.
네. 네. 음.
음.
야, 그러면 연애운은 뭐 볼 것도 없네요.
서로 지켜보는 시간이 필요하지만 이미 조상의 합이 들었기 때문에요.
네.
큰 무리 없습니다.
네.
음, 그리고 연상이고요.
어.
또 뭐가 있냐?
네.
첫 번째 만나는 사람은 아닙니다.
어.
두 번째. 첫 번째 만나는 사람에게 네. 마음이 갔다면 그거는 재물 손실이라든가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 있지만 두 번째, 아주 좋은 인연, 하늘이 맺어준 인연, 조상이 맺어준 인연이 되겠습니다.
네. 음. 어. 네.
그러니까 범띠분들이요, 올해 마음고생들 좀 하고 음, 힘드셨겠지만 다시 한번 하반기를 기대해 보십시오.
네.
감사합니다. 음.